천칠십팔 번입니다. X의 값이 이만큼 증가해요. 이만큼 증가할 때 y의 값은 마육만큼 감소한다. 여기서 이게 참 감소한다는 말이 조금 그렇죠. 마육만큼 감소한다는 말은 마육만큼 감소한다 이런 뜻이라서 결국은 육만큼 증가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좀 약간 이런 거 싫은데요. 좀 말장난 같기도 하고. 기울기는 이만큼 증가한대요. 그럼 플러스가 됩니다. 증가는 플러스죠. 근데 마이너스 육만큼 감소한다. 감소는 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원래 마이너스 육만큼 증가합니다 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육만큼 증가, 이래서 결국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 지금 얘는 마이너스 육만큼 감소합니다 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육만큼 감소합니다가 돼서 오히려 y의 증가량이 육이 된다는 거야. 이게 포인트 같아요. 이것만 좀 잘 해석하셔야 기울기를 정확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울기는 삼이에요. 마삼으로 푸신 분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이만큼 증가하는데 마육이잖아 하면서 마삼으로 풀었을 것 같은데 이 증가라든가 아니면 감소라든가 이런 말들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증가는 그만큼 플러스 했다는 얘기고 감소는 그만큼 마이너스 했다는 얘기니까 부호에 영향을 끼치죠. 기울기는 삼입니다. 그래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몰라요 라고 하는데 그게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난대요 하면서 이일 때 마일이 된대요. 마이너스 일은 육 플러스 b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칠입니다. 따라서 이거 장착을 하면 미완성이 완성이 되죠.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는데 거기서 구하려고 하는 거는 x절편이거든. Y에 영 넣어서 구하시면 됩니다. Y가 영일 때 x값, 그때 x는 삼 엑스는 칠이다. 따라서 x는 삼분의 칠, x절편은 삼분의 칠 되겠습니다.